안녕하세요. 자연인 부부입니다. 야, 이게 뭔지 아시죠?
오, 야, 관문.
꽃이, 꽃이 막 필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때가 바로 남자의 기력을, 아, 이런 야관문이라는 약초죠. 이게 지금 시기를 딱 맞췄습니다. 이 야관문 드시면은 어, 이대근이 되죠. 이대근이. 보다시피 이거 보십시오. 이게 자연 그대로 이 살아있는 이런 청정지역의 야관문입니다.
와, <laughs> 야관문 많이 따셨네요.
이야, 진짜
오, 야관문이요? 너무 싱싱해갖고 하늘로 가겠네.
이거 봐요. 이게 무슨 버섯인지 아세요?
이거요.
기가 막힌 버섯입니다. 이게 소위 땅느타리라는 버섯이고요.
<laughs> 땅느타리.
아주 맛이 끝내줍니다.
예, 야관문 진짜 많이 땄네.
어.
너무 꽃이 펴갖고 너무 이쁘다.
아,
아이고. <laughs>
렛츠고 슈퍼 자연 슈퍼 let's go 합니다.
오늘 장보기 끝.